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 뒤로, 좌익수 뒤로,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. 좌측 담장 넘어가는 스리런 홈런 강민호 선수입니다. 좌측 담장을 넘기는 강민호의 스리런 홈런, 시즌 첫 홈런을 달아나는 스리런으로 장식을 하는 강민호 선수입니다. 점수는 육 대 삼, 균형을 무너뜨리는 강민호의 스리런이 나왔습니다.
자, 오늘 양팀 사 번 타자가 시즌 일 호 홈런을 때리면서 그것도 다 역전 홈런을 때리는 날입니다.
그러네요.
자, 시작은 엘지에서 먼저 했고 강민호 선수가 살아나면서 이렇게 장타를 또 뽑아내면서 살아나야 되는데 김시진 감독이 오랫동안 기다렸던 이 강민호 선수의 타격 오늘 나오네요.
예. 그렇습니다. 예. 음. 그렇습니다. 예.
아주 중요한 순간이에요. 그리고 그리고 자, 삼 대 삼으로 팽팽하게 가다가 오늘 양 팀이 뽑은 점수 그만큼을 이 한 방으로 뽑았어요.
그렇습니다. 예. 어, 맞는 순간 넘어가는 것은 확인이 됐습니다만 이게 폴트 안쪽이냐 바깥쪽이냐 싸움이었는데 안쪽으로 들어갔네요.
그렇죠.
예.
자, 직장하죠.
그렇습니다.
이 타구가요, 만약에 파울이 된.